난 안는 거.
저는 포옹?
포옹하고 back hug 하는 게 제일 좋아.
나는 손 잡는 거.
스킨십이 안 좋은 게 어딨어?
<laughs> 나도. 만지면 다 좋아. <laughs>
그런 남자가 어떠냐고? 그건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.
약간 스킨십만 하려고 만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.
너무 선수 같고 막.
순수한 호기심.
뭔가 아, 좀 내가 쉬, 쉬워 보이나? 뭔가 좋다가도 정 떨어지고.
근데 너무 단계적으로 가면은 아, 무슨 퀘스트 깨는 것 같잖아요.
뭐부터 하냐는 딱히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뽀뽀했으니까 그 다음 거, 그 다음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가오면은 그거는 좀 싫지.
음, 설렐 수 있는 단계까지만?
뭔가 손 잡는 거 이상은 좀
만약에 썸 타다가 중간에 헤어지면은 이제 좀 그렇잖아, 완전. 막 스킨십 다 했는데.
손잡고 포옹 정도는 괜찮다.
음.
저는 인사, 인사잖아.
뽀뽀는 사귀고 난 뒤에 어. 해도 늦지 않으니까.
뽀뽀? 요, 요 정도? 잘 썸 타봐요.
아.
내가 뭐 삐치거나 막 빡쳐 있는데 스킨십을 풀려고 하는 애들 있잖아.
진짜 화났는데 눈치 없이 그렇게 행동하면은.
그러면 진짜 싸대기 탁.
이제 끝에쯤 풀려갈 때쯤에 와서 이렇게 안아주고 이런 거면 좋은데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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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한때야. 처음에는 좋다고 막 하는데 한때입니다.
그렇게 시도 때도 없이 스킨십 하는 거를 보면은 이제 되게 불쾌해.
맞아. 그리고 막 소리도 심지어 쭉쭉쭉 막 이거 한 번도 아니야.
쪽쪽쪽쪽쪽 거리는
막 이렇게 막, 막, 막 이거는
니 혀, 내 혀, 막.
막 비벼. 이렇게 존나 비벼.
근데 그게 있다. 남이 하는 건 보기 싫은데 <laughs> 본인이 하면은.
맞아.
뽀뽀하고 뭐 난리 나고. 아.
케이블카 타는 거 있잖아. 기다리는데 남자가 뒤로 허그하면서 여자 가슴 이렇게 막 만지는 거야.
어.
그때 내가 한참 자라나는 새싹일 때 본 거라 연애는 저렇게 주잡한 건가?
어.
<laughs>
스킨십을 그런 곳에서 하는 건가? 막 공중 화장실 앞 같은 데인가?
화장실에서 <laughs> 그니까.
미...
근데 야, 잠깐 이상하다.
남자 여자
남자랑 여잔데 왜 화장실에 있는 거지? 어디 화장실에 있는 거지?
좀 분위기가 깨는 곳에서 하는 거는 조금 무드 없어서 좀 별로인 것 같아. 나는.
난 그냥 단둘이 있으면.
다 무드 있어?
어.
여자는 이렇게 분위기 그런 거 약간 환상 같은 게 있잖아.
근데 남자들도 여자들처럼 분위기 중요하게 생각하나?
난 잘 모르겠는데 내 기준에서는 여자들이 로맨틱한 걸 좋아한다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지. 그렇게 여자들만큼 막 주위 상황은 우리 둘의 상황이 중요한 거지 이 주변 상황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해.
어, 만지는 건 상관없어. 근데 뱃살 만지면서 너 뚱뚱해 이러면은 진짜 화나.
아, 맞아.
딱 잡고 어휴 막 이러는 거 있죠.
어휴, 드질하네. 어휴.
아니 난 내 뱃살 완전 막 출렁출렁 파도 치는데 그거를 왜 만지냐고.
막 그런 사랑스럽게 해줘도 싫어하던데?
내가 얼마나 먹었는지 확인하는 것도 아니고 그걸 왜 만져.
그때가 제일 좋대.
그 여자 팔뚝 만지는 느낌이 그 여자의 가슴을 만지는 느낌이랑 비슷하다는 말이 되게 떠돌았었어요.
고등학교 때 남자들끼리 막 그 얘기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지 팔뚝 이렇게 만져봐.
나 단단한데?
그냥 뭐 이렇게 이쪽이 제일 말랑말랑하고 물렁물렁하니까 이게
만지고 싶어하는 마음은 뭔지 알겠어. 그것도 이제 그거 이제 시도 때도 없이 하면 좀 짜증이 나지 아무래도.
아니, 팔 만질 때 그럼 이거 들려야 되잖아. <laughs> 아니, 만지십시오.
뭐 지가 이렇게 약간 숫기 없고 막 술김에 그냥 뭐 취중 스킨십도 아니고 뭐야.
어렸을 때 아빠가 술 취하고 들어오면 아이고 우리 애기 쪽쪽쪽 빨잖아. 막 그렇게 싫다고.
적절한, 진짜 적절한 예였다.
근데 상대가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좋을 거 아니야.
아, 뭔가 귀여울 것 같기도 한데. <laughs>
남자는 기억을 못해. 근데 나는 기억해. 막 마음에 담아둬. 근데 걔는 아무렇지 않아.
그러면 바로 뭐라고? <laughs>
상황 판단을 못하고서 이제 좀 적당선을 넘는 거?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그게 싸움의 원인이지. 나 만지면 좋고 그러니까. 아니 그런 게 아니라.
찍었지?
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. 그런 거 아니야.
나 알겠어, 알겠어.
속도를 맞춰서 이제 적당히 그러니까 서로를 배려하면서 스킨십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여자는 분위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분위기도 봐가면서 하는 게 제일 좋겠지.
남자니까 못해도 고입니다. 고! 지금 하세요. 생각했을 때. 주저할 필요 없어. 그냥 가는 거야. 그러면서 맞춰가는 거지. 아, 이런 건 안 해줬으면 좋겠어. 이러면서.
사실 해야 알아요. 막 혼자 고민하면 어 얘가 싫어하면 어쩌지 생각만 하면 뭐.